남과 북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시간, 남과 북의 교육에 대해서 배워주고 배우는 베베 퀴즈가 돌아왔습니다. 야, 오! 초대 챔피언 한웅이 돌아왔습니다. 야.
북한 유치원에는 생일 잔치가 있다.
혹시 유치원 다니는 자녀가 있나요?
저 26살.
<laughs> 아직
아, 봐. <laughs> 자, 우승 상품권 가져가고요. 한웅 씨부터 그러면 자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명지대학교 문예창작학과 18학번 한웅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중학교 때부터 군에 입대해서 20살까지 복싱 선수로 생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웅 씨 한번 권투 좀 보고 갈게요, 저희가.
그냥 할게요. <laughs>
손이 빠르다. 야, 중학교 때 배워서 확실히 좀 빠른 것 같아요. 박광률 씨는 또 어떤 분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국대학교 경찰행정학과 18학번에 다니고 있는 박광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경찰이 되시는 게 꿈인?
초대 경찰이 되는 게 꿈이라서요. 아직 북한 사람이 경찰이 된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아, 그래요?
초창기 경찰이 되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경찰들은 사실 또 이렇게 본인의 이 주 특기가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뭐 운동이나 이런 데서 뭐 유도라든지 복싱이라든지 혹시 뭐 어떤 운동을 하셨는지?
대학교 내에서 유도를 좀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번에 단을 땄고 아주 어릴 옛날에는 제 아버지가 태권도 사범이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가 하는 그 태권도를 눈여겨 많이 보기도 했었고 또 아버지의 가르침을 많이 받아서 네, 어느 정도의 품띠를 가지고 단은 뭐 아쉽지만 못단 상태로 네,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북한에서부터 태권도를 하셨던 거예요?
네.
그럼 북한 태권도의 발차기 한번 좀 봐볼까요? 오, 신발을 벗었네요.
네, 양말을 벗고 아까 넘어질 뻔해가지고요.
혹시 어떤 동작을 보여주실 건지?
저는 반후려차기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요거는 한국에서는 좀 보기 힘든 기술인 건가요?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베베 퀴즈에서 보여주는 반후려차기 지금 공개합니다.
네.
아, 저 사실 되게 만만하게 봤는데 형! <laughs> 아, 형이었네. 아이, 싸움 잘하면 다 형이에요. 아이, 무서운 분이셨구나. 그럼 돌려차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오, 오! 저 위치가 딱 제 얼굴 위치예요. 우와. 돌려차기는 이 위치, 방금 동작이었고 반돌려차기는?
분명 선자세에서 돌려찬 게 돌려차기고 반돌려차기는 살짝 옆차기를 하지만 여기서 꺾어주는 게 반돌려차기거든요.
아, 네. 사실은 북한에서도 이게 태권도를 하는지 잘 몰랐는데 일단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남측에 또 앳돼 보이는 또 대학생 두 분이 오셨습니다. 자기소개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덕여자대학교 체육학과 에어로빅 체조 전공자 신슬기라고 합니다.
오, 아, 그럼 에어로빅도 좀 종류가 있나요?
네, 에어로빅은 우선 흔히 아시는 유산소성 운동 생활체육 에어로빅이 있고 또 엘리트 선수들이 활동하는 에어로빅 체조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음? 그럼 에어로빅 동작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여기서?
아, 네, 당연하죠. 그냥 하면.
네. 우와! 혹시 여러분 못 들었나요? 똑 소리 나지 않았나요? <laughs> 괜찮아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야! 그럼 문지수 씨 소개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덕여자대학교 태권도 품새 전공을 했던 문지수입니다.
오, 와우,
잠깐만요. 그러면은 지금 태권도끼리의 약간의 지금 배틀이 지금 경쟁 구도가 좀 나오는데, 아까 그러면은 좀 발차기 보면서 어떤 느낌 드셨나요?
일단 동작이 너무 절도 있어서 역시 북한이든 남한이든 열정만 있으면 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품새 전공이라고요?
네.
절도 있는 품새 동작 정해보겠습니다.
품새는 이렇게 정적인 거를 많이 보여주는 거여서 더 위에서 많이 멈춰 있고 끝에서 정지가 더 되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합도 넣으시면 좋고.
아이, 아이.
와,
우와!
뚝뚝! 와! 다리가 엄청 높이 올라가네요. 와, 태권도 몇 년이나 하셨어요?
저는 3년 정도 했어요.
3년을 해서 이 정도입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은 저희 4회 만에 정말 가장 팽팽한 기싸움이 이뤄졌던 베베 퀴즈의 오프닝이었습니다. 역대 가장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의 주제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체육교육이 되겠습니다. 자, 각오는 돼 있겠죠? 남측 준비됐습니까?
민주동덕!
단결체육 화이팅!
화이팅!
오! 야! 지금 기싸움에서 밀리고 있어요. 북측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끝입니까?
그지 따라하는 것 같아가지고.
야! 안 하겠다. 알겠습니다. 안 하겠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체육교육에 대해서 배워주고 배우는 알아맞히기 퀴즈 시작합니다. 북측 문제 주세요.
북한 소학교, 즉 초등학교에서는 매일 태권도 수업을 한다?
북한 소학교에서는 매일 유추한 정답 무엇인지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X! 오! 정답은 뭔가요? 하나, 둘, 셋! 오!
O입니다.
셋! 오! 지금 왜 저를 쳐다보세요? <laughs> 제가 뭐 잘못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북한에서는 태권도 수업을 매일 합니까?
매일 업간체조라고 하죠. 한국에서는.
업간체조, 그렇죠.
네, 그 아침 시간이랑 그 수업 우유 시간도 있고 그런 시간마다 저회하다시피 이렇게 아침에 첫 등교해서 쭉 아침 체조 하는 것처럼 그렇게 서가지고 네, 태권도도 하고 네, 노래 맞춰서.
그러면은 태권도를 가르치려면은 체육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태권도에 있어서는 다 사범급 정도 되나요?
사범이 돼서 가르친다기보다는 뭔가 건강을 위해서 태권도를 이제 건강 체조와 유사하게 가르치다 보니 그 학과 남자 선생님들이 가르칠 때도 있고 혹은 태권도 선수 생활하는 애들이 잠깐 앞에 나와서 몇 동작을 가르쳐주는 네, 그런 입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태권도 하면 또 이 띠 색깔 아니겠습니까? 초등학교 때 기본적으로 무슨 색깔까지 가야 된다 이런 게 좀 있어요. 지수 씨는 혹시 무슨 띠예요?
저는 지금 검은 띠.
검은 띠.
와우.
흰 띠부터 검은 띠까지 한국에서는 어떻게 구분하죠?
그래서 국기원에서는 일단 정해진 게 흰 띠, 그 다음이 빨간 띠, 그 다음에 검빨간 띠, 그 다음에 검은 띠.
빨간 띠, 검빨간 띠. 그러면 제가 알고 있던 뭐 초록띠, 갈색띠 이런 거는 국기원의 그런 기준은 아닌 거네요.
빨간 띠를 메고 일품을 따러 검빨간 띠가 일품을 땄다는 증거인데 이제 그 빨간 띠를 메고 검빨간 띠를 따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 단계를 이제 도장에서 나눠준 거죠. 그래서 뭐 1장에서 2장까지 배우면 초록띠를 주겠다. 몇 장에서 몇 장까지 하면 몇 장 뭐 주겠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네.
북한에서도 혹시 띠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러면은 광열 씨는 무슨 띠예요?
밤색 띠를 가지고. 아, 네.
밤색 띠. 1대 0. 아, 일단 띠에서 밀립니다. <laughs> 북한은 띠 색깔이 똑같나요? 밤색 띠 이거는 사실은 뭐
저희 태권도는 19급부터 시작해서 물론 바로 태권도에 들어가면 흰 띠를 주는 거는 남한 측과 같고 들어가서 10급이 되어서 이제 19, 8, 7 해서 1급까지 내려가면은 그 다음에 1단부터 다시 순서대로 올라가는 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10급부터 8급인가 그때가 이제 흰 띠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 띠.
노란 띠,
네. 그래서 노란 띠는 이제 뭐 7급부터 한 5급 정도 수준의 노란 띠, 그리고 초록 띠, 네, 그리고 빨간 띠, 그 다음에 이제 밤색 띠가 있고 거기서 1단으로 가는 데는 어느 정도 심사가 주어지는데 벽돌 한 장 격파
초록 띠, 빨간 띠. 아. 오!
또는 총기하 두 장 격파. 일반 기하보다는 이제 총기하가 좀 더 강도가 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총기하 두 장을 격파해서 네, 시범을 보여야만 단을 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네.
되게 편하게 얘기하시네요. 벽돌 1대 1! 야, 벽돌! 야! 자, 이게 지금 한국에서 국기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태권도 승단 시험 현장이고요. 겨루기, 품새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빨간 띠는 잘 봐. 지금 니들 똑같이 할 거니까.
한국에서는 저렇게 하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사회활동 중에 하나잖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즐겁고 자기 몸을 지키고 싶어서 그러고 다니게 됐어요.
키 크는 것도 도움 많이 되고, 그다음에 몸무게도 줄고, 그다음에 몸도 가벼워지고 좋아요.
북한 태권도 시범단의 모습입니다. 어머! 저거 태권도입니까? 저거 태권도예요. 오!
저게 총기하거든요.
저게 총기와.
네.
근데 이제 발전이 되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이제 그런 시합 위주가 아니고 이제 스포츠 위주로 아니고 그 사람들은 계속 그런 쪽으로만 연구를 했고, 우리들은 이제 스포츠 위주로 올림픽에도 들어가고 아시안 게임 들어가고 나서 스포츠 위주로 많이 바뀌어졌죠. 서로 이제 경기하는 방식이 약간 틀릴 겁니다. 북한 태권도 좀 거의 딱딱하고 위력적으로 나가는 것이 거의 그렇고, 좀 남한은 부드럽고 좀 이제 기술적으로 이게 약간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북한의 태권도는 약간 격파 같은 어떤 강인함을 보여준다면은 한국의 태권도는 좀 올림픽에 좀 진출할 때 중요한 기술이라든지 뭐 돌려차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여주는군요.
네. 네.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힘, 보이지 않는 힘? 그래서 이렇게 느렸다가 빠르게 가고 이렇게 힘 위주로 보여준다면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파워, 무조건 나는 이만큼 세다 해서 깨고 자, 이렇게 보이는 거? 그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그 한국의 약간 보이지 않는 힘 같은 거 간단하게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승담 심사를 할 때 애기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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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요. 근데 뭐 태권도 한 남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 이렇게. <laughs>
약간 의자가 뒤로 간 것 같은데.
여러분 보셨습니까? 장풍입니다. 훗! 야, 의자가. 근데 북한에서도 품새라는 단어를 쓰나요?
틀이라고 하거든요.
틀, 당근 틀.
아, 고려틀, 단군틀, 원형틀, 뭐 이런 주체틀, 사상틀 뭐 이런 식으로. 네.
주체틀, 사상틀이요? 그거는 무슨 틀인가요?
원래 태권도의 태자가 발뒤꿈치 태라서 먼저 발을 위주로 쓰는 게 이제 주체나 사상 쪽을 많이 위주로 하고, 이제 나머지 좀 쉬운 뭐 무슨 원형틀이나 더산틀 같은 것도 있는데 제일 낮은 이제 뭐 태극 한 1장인가 2장 정도 되는 정도 수준의 그거는 이제 주먹을 많이 위주로 쓰는, 네, 그런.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국에서는 주먹으로 정권으로 얼굴 타격은 금지돼 있지 않나요?
네, 겨루기에서는 주먹으로 얼굴은 인정이 안 되고 경고를 받아요.
네. 근데 북한에서는 좀 방법이 다르다고.
네, 사실 겨루기에서는 아주 그 중요한 부위만 빼고는 뭐 손이든 발이든 자기가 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다해서 네, 기술을 발휘하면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남과 북의 태권도의 차이를 한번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할 때 항상 자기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야 한다라는 식으로 해서 우선 삼각형을 하늘에다 대고 푸른 하늘을 보면서 자기 마음의 이제 심신의 안정을 먼저 정지시키는 그런 자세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할 때 오른발을 살짝 뗐다가 가져다 대면서 여기서 힘을 막 주고 그때부터 준비 들어가고, 네, 그리고 이제 품새를 들어가는데 물론 뭐 주먹 같은 경우는 얼굴을 칠 수 있고, 치고, 칠 수 있고, 치고, 칠 수 있고, 네. 다양한 기술이 주먹으로 얼굴 칠 수 있는 기술이 엄청 많다 보니 태권도에서도, 네, 틀에서도 이런 게 있습니다.
우와, 야, 북한의 태권도는 확실히 힘이 느껴지네요.
저희는 품새라는 것 자체가 누구랑 1대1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공방으로 이어져 있는 연결돼 있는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누구를 과시하는 게 아니라 준비부터 그냥 아예 이렇게 조용히 시작을 해서 만약에 1장을 한다고 하면 시작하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야, 귀엽습니다. 야. 아, 그래도 너무 너무 비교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두 분 감사합니다. 북측 대표단 두 번째 문제 주세요.
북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배구다.
배구? 응.
배구.
와, 야, 이거 어렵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배구다. 하나, 둘, 셋. 오! 배구가 맞다. 인기 있는 스포츠가 맞습니까? 하나, 둘, 셋. 정답은
오라고 하고 싶지만 아쉽네요.
X입니다. 야. 잘한다. 잘한다. 야, 박사라. 야, 박사. 야, 죄송한데 저희 두 번째 문제도 틀리셨어요. 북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배구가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럼 뭔가요?
현재는 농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구. 와, 농구가 어느 정도 인기인가요?
김정은이 농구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제 미국의 이제 국제 프로 농구 선수단에 대한 아주 강력한 팬이었던 게 김정은이었어요. 그래서 2009년도부터 많은 열풍을 불어온 게 농구 이제 사이어 체육단에서 제일 많은 이제 농구를 위주로 해서 농구가 이제 우선이고 그리고 이제 축구나 배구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북한은 체육 수업 비중이 얼마 정도 되나요? 이게 좀 많이 배우나요?
혁명역사가 제일 많죠. 제일 비중 많은 건 혁명역사랑 뭐 국어, 수학 이게 많고 뭐 이 외에 뭐 음악이나 예능 같은 그 비중만큼 체육도 있는.
혁명역사, 그렇죠. 그럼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수업이네요.
구역마다 그런 가해 체육 학교가 있어요. 학교에서 하는 그 학교 특설반 그것보다는 오히려 그런 가해 체육 학교 다니는 게 좀 또 수준이 높은 거죠. 배우는 질이.
어떤 종목들이 좀 있나요?
대중화된 축구, 농구, 배구는 당연히 있고요. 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수영이라든가 네.
수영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체육 시간에 기초 체력이랑 군사 교육을 시켜서 혁명 사상도 주입을 시킨다고 해요. 한마디로 약간 선전 체제에도 중요한 역할로 체육 수업을 진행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북한 영화인데요. 제목이 가족 농구 선수단이라는 영화입니다.
아버지, 이동무의 큰아버지도 오래 농구 선수인데 한 가지 좀 묻자. 넌 무슨 체육을 좋아하냐?
전 체육이라고는.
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전혀가 체육을 할 줄 모르다니. 안 되겠다.
아, 이 영화를 좀 보시긴 하셨었나요?
체육 단련에 있어서 제일 좋은 게
네, 아주 옛날에
아, 보긴 봤고.
바로 이 농구야.
봐가지고 네, 엄청
아, 옛날 영화군요, 이게.
자, 어서 들어가거라.
오래됐거든요.
어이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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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비 신부를 저렇게.
맘상하겠다.
네.
하지만 저희 영화에서는 모든 게 반전이 있어가지고.
아, 네네네.
난 너에게 공을 세 알을 줄 터이니 그중에서 하나를 넣으면 합격이고 그렇지 못하면 불합격이다.
자, 아버지가 직접 골키퍼를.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축구 실력이 어느 정도 될지도 궁금한데요. 오!
세아가, 넌 오늘부터 우리 체육집 사람이다. 체육집 사람, 알겠냐?
자, 체육집 며느리로 합격했던 가족농구 선수단이라는 영화였고요. 이어지는 영화는 자, 한국 측의 영화입니다. 자, 남측에서 제작되는 스포츠 영화들은 보통 비인기 종목의 선수들이 좀 역경을 극복하는 그런 영화 내용들이 많죠.
가능성은요? 메달 딸 가능성.
없어?
이 영화들은 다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비인기 종목이 다 그렇지 뭐.
북측 우리
우리 쇼트트랙이.
네.
두 분도 보셨고.
소름 돋았던 장면이죠.
아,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비상을 하면서 실제로 우리 배우들이 저 스키 점프를 배워서 점프를 또 도전을 했었던 영화로 유명하죠. 자, 남측 문제 주세요.
문제 내겠습니다. 남한에서는 줄넘기 시험을 1년 동안 본다 안 본다 OX 해주세요.
저한테는 악몽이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에이!
아, 이거는 심했다.
잠깐만, 지금.
아, 들렸어요?
<laughs>
중학교 때 그 대동강을 도하에서 건너야 돼요.
네?
근데 저
아니, 저.
아니, 좀 저희 억울한 게
북한에 두 개 나라가 있다고 하면 평양과 지방입니다.
못하겠어!